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은 헤브론에 있던 다윗에게 왔습니다. 헤브론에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된 다윗. 네, 친구들 오늘은 왕이 되었대요. 누가? 다윗이. 맞아요. 그런데 네, 옛날에 아주 먼 옛날에 하나님께서 그 다윗에게 기름 부으시기 위해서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네, 불렀어요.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라. 기름을 붓는다는 게 뭘까 도대체?
기름을
무언가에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들, 목사님도 그렇고요. 그렇게 뭔가 기름을 부어. 기름 붓는다는 게 왕을 세우거나 제사장을 세우거나 뭐 이런 거를 할 때 이렇게 기름을 부어. 진짜 기름. 무슨 기름이었냐?
돼지기름.
진짜 기름 그냥.
성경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기름이야.
비둘기요?
무슨 비둘기에 기름이 있어?
아니, 비둘기가 그 뭐
바로 올리브 기름입니다.
올리브유요?
네, 맨날 성경에 감람산 나오지. 감람산. 감람산이라고 성경에 나오거든. 그게 영어로 말하면 올리브산이에요.
올리브 마운틴? 산맥이구나.
네, 여튼 네, 이렇게 기름을 부을 때 그런 기름을 사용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아, 근데 성경에 정확하게 뭐 올리브유로 사용했다고는 안 했으니까 뭐 그런 거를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기름 부으시기 위해서 사무엘을 이렇게 사용해 하셔가지고 기름을 부었어요. 언젠가 이 사람은 왕이 될 거야.
산맥 아니에요? 마운틴이 산인가요? 산맥인가요? 난 산맥인 줄 알았는데.
네, 네. 과연 어떻게 무사히 왕이 될 것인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왕이 되기는 했어. 네, 옛날에는 말이지 사사시대가 있었잖아. 우리 사사시대 기억나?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해가지고 지도자로 세워주셨단 말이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이 많았어. 우리도 왕이 필요해요, 하나님. 왕을 좀 주세요. 우리를 좀 통치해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누구를 택했어? 네, 사울을 택했고 두 번째는 다윗이래. 그쵸? 그런데 우리 지난주에 무슨 일이 있었어?
사울이 질투가 나가지고 다윗을
맞아. 막 그래가지고 막 이거 뭐야 막 창 두 개를 막 던져가지고 막 죽이려고 그랬었잖아. 그쵸? 기억나죠? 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 사울의 위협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시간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입니다. 네, 오늘 네 말씀에 왕위에 오르기 전에 다윗에 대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어요. 네, 사무엘하 1장 11절에서 12절을 보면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 모르죠.
사울이 그 은변 보는 동안
잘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모르니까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자기 방법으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어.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 거지.
난 하나님이 모든 고난을 끝내실 거라 믿었단다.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도 하나님은 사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어.
하나님은 왜 대답을 하지 않는 거야?
사울은 답답한 마음에 무당을 찾아갔어.
에? 무당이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 우상을 섬기다니!
무당은 사무엘의 영을 불렀어.
우와, 누가 날 불렀나?
사무엘, 저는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무 대답도 해주지 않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걸 왜 내게 물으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떠났소.
사무엘의 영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음날 전투에서 죽게 될 거라고 말하지.
이럴 수가.
그리고 그 말대로 사울은 다음날 전투에서 죽게 돼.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잘 따랐으면 좋았을 텐데요.
나도 그게 후회된단다.
이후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되고 사울의 집안과 싸우게 되지. 하지만 약 7년 후 사울의 집안의 이스보셋이 죽고 다윗은 통일왕국의 왕이 된단다.
다윗 만세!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아까 영상 보니까 어때요? 어땠어요? 진짜 그 사무엘이 영이 나타나가지고 뭐라 그래? 어떤 예언을 해? 너네는 죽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잖아. 그쵸? 근데 정말 어떻게 됐어? 정말 죽게 된 겁니다. 그의 아들들까지 죽게 됩니다. 블레셋과 그 산, 여기 어디야? 길보아 산에서 전쟁을 하다가 죽게 됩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부하들도 정말 많이 죽게 된 거예요. 네. 이렇게 다윗이 있었더라면 이겼을 수도 있었겠죠? 네, 당연히. 네. 여튼 네, 친구들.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한 일이 무엇일까요? 1번 볼까요? 따라다라단딴. 하나님의 무엇을 구했어요? 뜻을 구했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뜻을 구했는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다윗은 말이죠. 사울이 죽은 다음에 아, 당연히 내가 왕이 되는 거 아니겠어? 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항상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아, 하나님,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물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도대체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헤브론이라는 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갑니다. 네, 다윗은 정말로 무사히 왕이 될 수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봅시다. 여러분, 이 사울이 죽고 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어졌어요. 네, 나뉘어졌어요. 사울을 따르던 사람들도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근데 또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도 있었어. 그래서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은 남유다에 있었어. 남쪽 유다에 있었단 말이야. 우리가 남북이 나눠져 있잖아. 그치? 지금 남북이 나눠져 있잖아. 그런 거라고 치면 돼. 생각해봐. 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져 있을 때 유다 사람들이 다윗을 왕으로 이제 모시려고 했습니다. 아, 우리 왕이 되어주세요. 드디어 왕이 되었다 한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유다의 왕은 바로 다윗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북이스라엘이 있잖아. 북이스라엘. 사울이 죽고 나서 아들이 이제 재위를 하게 됩니다. 아들이 받았어. 네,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을 아브넬이라는 이 장군과 같은 그런 사람이야. 이 높은 사람이야. 높은 사람이 이스라엘 왕을 이스보셋이라는 사람으로 세웠어. 그런데 이마저도 죽게 된 거야. 이 사람마저도 죽었어. 그리고 또 이 사람도 죽었어. 아, 다 죽었어. <laughs> 좋은 거야? 네, 다 죽게 된 거야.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이 혼란의 시대에 이 북이스라엘 왕은 도대체 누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지도자들이 모여. 장로들이 이제 모이는 거야. 장로님들이 많이 모였어. 유다의 장로들과 북이스라엘 장로들이 이제 모입니다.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어디로 모였어? 헤브론이라는 곳에 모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가 되자. 우리 다윗왕을 왕으로 세웁시다. 우리 다윗왕을 세우면 우리나라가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그래가지고 다윗 왕에게 가가지고 이제 부탁을 할 거야. 부탁을 하는데 어떤 말을 전했는가? 성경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첫 번째, 우리는 왕의 한 골육입니다. 골육, 뼈와 살이다. 우리는 같은 피를 나눈 형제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나라가 살짝 갈라지긴 했어도 우리 이렇게 같은 피, 우리 같은 핏줄이잖아. 우리 대한민국 생각해봐. 우리는 한민족이잖아. 맨날 이러잖아.
얘 근데 통일이 안 돼.
그러게. 예, 하여튼 우리는 뼈와 살을 나눈 그런 한 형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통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왕이 되어주세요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사울 왕이 우리의 왕일 때도 이스라엘을 이끈 분은 다윗이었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잖아. 사울이 1000가지 일을 할 때 다윗은 10,000가지 일을 했어. 그런 것처럼 사울 왕이 우리를 이끌 때도 실제로 일한 건 누구야? 다윗이었단 말이야 라고 고백을 했던 거야. 이스라엘 군대에 항상 함께 해줘서 항상 앞에서 우리랑 싸워주시고 이겨주셨잖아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라고 말했던 거야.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 주권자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이 왕이 될 걸 알았어. 왜냐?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다윗도 우리를 목자처럼 지켜주시고 인도해 줄 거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세 가지 말을 고백을 했던 거야. 네, 이렇게 말을 했더니 다윗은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네, 맞아요. 네, 드디어 통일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로 약속을 합니다. 세례가 아니라 기름 부음을 통합된 이스라엘을 이제 건설이 된 거지. 오케이? 네, 머리에 기름 붓는다는 게 왕 아니면 직분을 받을 때 이렇게 기름을 붓는 거야. 오케이?
근데 저 왕관 쓰고 있어서 이렇게 왕관이
네, 그림입니다. 그냥 그림이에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기름 부음을 받게 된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왕이 됐어요. 그런데 걔네 항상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어. 네, 블레셋도 골리앗이 있던 나라야.
손가락 6개 있는.
아, 막 하여튼 되게 되게 큰 애들이었단 말이야. 하여튼 이 시샘하듯이 이제 몰래 쳐들어왔어. 아, 다윗이 왕이 됐어? 지금이 기회인데 딱 지금 쟤네들 되게 축제 분위기를 지금 하고 있을 때 우리가 빨리 딱 쳐버려야 우리가 이길 텐데 하고 생각하고 온 거야. 네, 여러분, 이 상황에 사울이었다면, 진짜 이 상황에 사울이 왕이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 도망까지는 아니고 뭐 졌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사울은 하나님 앞에 뭔가를 물어봤어요, 안 물어봤어요? 하나님 앞에 전혀 물어보지 않았어. 내 뜻, 우리는 그냥 나만 믿어! 할 수 있잖아! 하면서 나아갔던 사람이었어. 그런데 다윗은 달랐어. 어떻게 했을까요? 한시가 정말 급한 상황이잖아. 언제 그 다음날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 상황에서도 다윗은 무엇을 했을 거야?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하고 싸워도 될까요? 맞서서 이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 저 지면 안 돼요. 이겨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그래, 내가 너에게 승리를 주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승리가 보장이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보장이 되어 있으니까 나가야 돼, 안 나가야 돼? 전쟁터에 나가야지. 전쟁터에 나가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뿐만 아니라 항상 항상 무슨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항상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하나님, 적들이 골짜기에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알려주세요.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어. 마주 올라가지 말고 뽕나무 숲을 맞은편으로 가라. 이렇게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려운 것을 해결해 주셨다는 거야. 과연 이겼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동한 다윗은, 이스라엘은 당연히 당연히 그들을 모두 무찌르고 승리를 하게 됐다는 오늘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네, 친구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윗은 무사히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무사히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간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 다윗은 말이죠, 항상 왕이 되기 전이든 왕이 된 후에든 항상 하나님 앞에 물어봤던 사람이야. 그렇다면 내 뜻을 의지하는 거야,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는 거야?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의지했던 사람이었어. 항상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은 없다. 내 문제보다 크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다윗은 몇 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렸을까요? 다윗은 나이가
30세. 아, 그러면 잠깐만.
보자. 30세죠. 30세. 그리고 몇 년 동안? 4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맞아요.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30세. 네. 네. 다윗은 어떻게 됐을까? <laughs> 네, 다윗은 나이가 30살에 이제 왕에 오른 뒤에, 네, 그 다음 40년 동안, 네, 왕으로 있다가, 네, 갑니다. 네, 이렇게 40년 동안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나아갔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항상 다윗 왕과 같은 믿음이 있어야 돼. 항상 전도사님이 말하는 거 있잖아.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항상 고민하고 행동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아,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막 음성으로 말씀해 주시지는 않으세요. 어떻게 말씀해 주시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
네, 시원이 장난쳐요.
하나님의 말씀.
예.
오케이? 전도사님도 꿈을 발견을 할 때 어떻게 하나님이 꿈을 발견하게 해주셨냐?
시원이 속상해서.
뭔 소리야? <laughs> 네, 전도사님이 하나님, 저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어떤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 기도를 했더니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성경을 읽고 있는데 뭔가 나한테 딱 와닿는 말씀이 있는 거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 그러면 하나님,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도대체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시비 떠는
라고 이제 기도를 하니까 내 마음에 기도를 하면서 그 마음에 사회적 약자들을 도와라.
자들.
약한 사람들을 도와라.
불우한 이웃?
그런 이웃들을 도와라. 그것이 너의 사명이다. 라는 마음을 주셨어. 그래서 전도사님은 그러면 하나님, 저는 기독교 교육을 하는 사회복지사가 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지금 여러분들을 기독교 교육을 하고 있고요. 평일날은 사회복지를 하고 있어 장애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라면 항상 어떻게 하셨을까? 이거를 항상 고민하시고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늘 물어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아멘.
예.
하나님의 뜻을 구하자. 뭔가를 내가 조그만한 뭔가를 살 때도 하나님 제가 이거 사도 될까요? 이런 거 물어보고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걸 하자. 알겠습니까? 기도합시다.